저기 멀리 보이는 게 리프트인데요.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 아무도 아직 타지는 않고 빈 리프트가 움직이고 있고요. 여기는 과천 서울대공원, 저희 집에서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서 3월의 마지막 날 좀 이른 시간에 나와봤습니다. 지금은 한 10시 반쯤 됐고요. 오리들이 한가로이 노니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는 비교적 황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멋진 대공원의 모습. 여기는 천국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천국이에요.